자, 오늘 쇼챔 비하인드가 준비한 미션은 바로 쇼챔 대기실 펜타곤 꽃이 피었습니다.
펜타곤 꽃이 피었습니다. 아니, 펜타곤 꽃이 피었습니다. 이거냐?
펜타곤 꽃이 쇼챔 대기실에 피었습니다.
꽃이 피, 피었습니다. 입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서로에게 잘 어울리는 꽃을 하나씩 정해줘야 될 것 같은데, 우리 신원 씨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거 제가 정해드릴게요.
네. 음.
음,
형 불꽃
어, 왜요, 왜요?
타오르잖아요.
아, 그럼 우리 신원 씨는 음,
부담스럽겠지. 앞에서 불꽃을 했는데.
아, 불꽃 뭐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데. 저는 진달래 하겠습니다. 진달래.
밟고 싶어서요?
아니 아니요, 그런 거 아니고요. 아니다, 저 그럼 봉숭아 하겠습니다. 봉숭아.
음, 물 들어서요?
어, 예. 네. 신원이에게 많은 또 요즘 팬분들이 물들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신원이는 봉숭아.
음. 물들어.
물들어 너의 사랑 안에.
어, 어, 네. 사실 불꽃은 농담이었고요.
그래서
형은 약간 무궁화?
왜 무궁화예요?
무궁화가 저희 우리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꽃이잖아요.
그쵸? 예.
또 후이 형이 이제 나라를 지키러.
뭔 소리야? 그래서 무궁화.
형 진짜 애국자예요.
알겠습니다. 저는 후이는 무궁화, 그리고 신원이는
뭐였어요? 아, 진달래.
진달래요. 아, 봉숭아요, 봉숭아.
네. 아, 봉숭아, 봉숭아. 물 들이고 다녀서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대기실에 나타난 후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유토씨.
와야!
으아 으아. 자, 쇼챔피언 쇼챔피언 비하인드 캠입니다.
와야! 와야!
뭐하고 계셨어요?
어, 저 지금 주위에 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
아하, 오늘 녹화를 뭐 잘 마친 것 같아요. 어떤 것 같아요?
오늘 그쵸? 뭐 팔 개월에 뭐 팔, 팔 개월 만에 돌아온 쇼챔.
네.
아침부터 이렇게 준비해서 네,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
어, 다행입니다.
음, 흑형 뭐예요? 가- 감독님이에요 지금?
네.
인터뷰하는 거예요?
네, 인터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 쉬세요.
네.
<laughs>